Please leave the seats empty for all pregnant women.
짠! 현진이. <laughs> 안녕하세요. 현진이에요. 아, 귀여워. 뭐지? 여기에 점을 찍어줘야 되는데 사실 고민이에요. 이거 망하면 돌이킬 수가 없어서 약간 무서운데 해볼까? 그냥 살짝만. 현진이 완성!
Please leave the seats empty for all pregnant women, including women in early pregnancy who are.
한밤께 동상. 아, 염류덕들. 나 여기서 명단 찍었었어.
여기서?
어.
하고?
어.
에휴, 수임은 낡아, 너무 낡았다.
음중 명단.
누가 명단을 하니 지금?
아, 진짜.
시대가 변했는데.
아, 내 말이. 근데 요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서포샵, 아, 왼쪽 건물 안.
왼쪽 건물 안으로.
와, 사장님. 아, 여기 신기하네.
꽤 많아.
더보이즈. stray kids 있네?
어, 있어. 야, 너도 신청을 했으니까 당연히 있어.
저건 나도 많아. <laughs> 저건 나도 많네. 다른 거 뭐 없나?
아, 몬스타엑스 갖고
난 더보이즈 거다.
열어드릴까요?
따라라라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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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이거 봐도 되는 건가? <laughs> 에이티즈. <laughs> 나눔하실 분들은 카운터로 문의 주래. 우리 집 것도 나눔할까?
나도 해. 너도 있니?
어, 나도 있지. 집에. 허리띠.
대박이다.
와. 와. 신기하다. 아, 의자. 와. 공방 뛸 때 매우 유용한. 이거 아이돌한테 씌운다고?
어. 대단한데?
<laughs> 웃기네. 쩐다. 진짜. 공방 뛸 때 생각난다. 아이즈원만 계속 보여주네.
<laughs> 습관하신가 봐요.
네. 아니, 여기요? 현진 중심 아니냐고요. 이거 엠카에서 틀어주는 거야?
<laughs> 엠카에서 틀어주는 거 아니야?
아니잖아. 음중에서 틀어주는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그런가? 엠비씨 옆인데?
씨제이 엠카 아니야?
엠비씨 옆, 옆에 있는 거잖아. 제가 엠비씨에서 틀어주는 거 아니야?
<laughs> 근접샷이야?
<laughs> 아, 현진이 주세요. 여기 맨날 여기서 서 있으면 여기 뭐 하는, 뭐 하는 줄이에요?
맞아, 맞아. 여기.
맨날 물어봐, 진짜.
저기 우리 투스플래시 생겼다고.
어?
저기 원래 그 엠비씨 무슨 굿즈샵 같은 거였는데 저쪽에 숙소 생겼어.
여기 원래 뭐 있었지? 아, 맞아. 여기에 원래 막 등신대 같은 것도 막 서 있었는데.
어, 이제 안 서 있어.
그러네. 어, 진짜 엄청 추운 날 밖에서 진짜 오들오들 떨면서 막 그러고 있다가 직원들이 안으로 들여보내줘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엠비씨는 최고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 여기서 대기하고.
맞아. 그래서 가가지고 뮤뱅 갔을 때 딱 역에서 지하철역에서 딱 내려서 나왔는데 어떤 사람이 막 나한테 자기 혹시 뮤뱅 가냐고 자기가 가는 길을 몰라서 <laughs> 같이 같이 좀 가주시면 안 될까요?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어, 어. 어, 어. 큰일이군.
이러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아, 네 알겠어요. 같이 갔어. 근데 나는 당연히 같은 팬인 줄 알고 야, 순위 몇 순위세요?
어, 어. 어, 어.
막 이런 것도 막 물어보고 막 그랬단 말이야.
아, 진짜?
어.
어.
그래서 뭐 일 순위요 뭐 이 순위요 막 이런 얘기를 했어.
어, 어.
근데 그러고 도착을 해가지고 줄을 찾아야 되잖아.
어.
줄을 찾는데 그 사람이 어 여기요 막 이러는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딱 거기 봤는데 양요섭이었나? 아무튼 하이라이트였었던 것 같아.
오.
그래서 막 거기에 바닥에 종이로 붙여져 있었단 말이야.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어 여기는 양요섭 줄인데요? 했더니 어, 여기 맞잖아요? 막 이러는 거야. 그 사람이. 그래서 어 전 아니에요. <laughs> 전 엠씨예요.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어, 그래가지고 서로 응?
진짜?
맨날 막 여기 앞에 차 같은 거 그거 뭐 어 분식차 이런 거 막 해주고.
어. 맞아, 분식차. 맞아, 이거 막.
아, 현진이 아씨
아씨. 너무 씨 너무. 어머 어머.
그죠 현진아, 현진이 봐요.
어, 배, 배 좀 봐, 배, 배.
현진이야 현진이.
배 좀 봐, 배.
아! 현진이. 이건 운명이지. 지금 나도 지나가다 현진이 보고 싶다. 지나가다 현진이. 어! 깜짝아. 아, 깜짝 놀랐어. 뭐지? 너무 슝슝. 안녕하세요. 주인공은 현진이야. 좋아. 진짜 전생 같네.
다신 없을, 다신 못하지 않을까?
응. 어떻게 이러지? 아유, 눈물이 나네. <laughs> 진짜 눈물이 난다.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그 객대로 화질이 구져 일단.
아, 그래? 그렇게 많이 보죠?
내가 그걸로 저번에 너네랑 영통했잖아 그거.
어, 근데 엄청 끊기기는 했어. 왜 그랬지? 아, 근데 내 얼굴이 안 보이는 건 상관이 없지 않아? <laughs> 내 얼굴 잘 안 보이는 거?
아니야, 난 보여야 돼.
아, 그래? <laughs> 나는 내 얼굴이 안 보이면 좋겠어.
나 나를 인식시키는데 쓰는 거란 말이야.
아,
잘 나를 인식시켜야지. 너 목소리만 아 그게 뭐야.
약간 부담스러워. <laughs> 내 얼굴 몰랐으면 좋겠어.
야, 그래도 돈을 얼마나 썼는데 몰랐으면 좋겠다니.
그렇긴 해. <laughs>
이렇게 했거든? 그러니까 원래 이 객석이 있었는데 여기 오피를 그 오케스트라 피
어어. 너 진짜 난 너가 이 정도일 줄 몰랐어.
남녀공학 때 항상 그 정도였어.
그냥 옛날에 추억팔이?
아, 어.
그런 그런 건 줄 알았어.
근데 약간 그런 거지. 알지? 약간 추억이 진짜 애증이 된다고.
맞아. 그게 무서운 거더라, 진짜로.
그게 내
나중에 몬베베 해서 앨범 사면 같이 앨범 깡이나 해. <laughs> 여기 앨범 살 데 없냐?
<laughs> 앨범 사게 너?
앨범 깡 하고 싶어. 중독이야, 앨범 깡.
찾아볼까요?
진짜 없나? 앨범 깡 하고 싶어.
와, 나 근데 마라탕 어떻게, 나 진짜 마라탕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멋있게 생겼어, 근데. 되게 푸짐하게 생겼어.
맛있어, 이게. 음! 맛이 있지 않을까요?
잘라, 잘라줘. 자르는 거 찍을게.
나 현사. 이런 것도 마구마구 잘라줘야 되고.
우와.
각 잡아서 자르다가는 한 세월이 가지.